대만을 향한 중국의 본격적인 공격이 시작되자 대만이 한순간에 쑥대밭이 되어버렸습니다. 대만은 아무것도 못하고 중국에 완전히 당해버렸는데요. 자, 그런데 이렇게 극단적인 상황에 내몰리자 대만이 과감한 결단을 내렸는데 바로 그 중심에 한국이 있었습니다. 한국군을 대만에 주둔시키고 아직 그 어떤 나라도 도입하지 않은 한국의 극비 최신 무기 삼 종을 도입할 수 있다는 파격적인 결단을 내린 것인데요. 이 한국산 극비 무기가 대만에 도입되는 순간 중국의 광활한 땅 전체가 단 몇 초 만에 초토화될 수 있습니다. 이에 중국은 난리가 나버렸는데요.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대만의 상공을 날고 있는 중국군의 모습입니다. 이 장면이 생중계로 대만 국민들의 방영되자 대만 국민들은 곳곳에서 소리 지르며 두려움에 떨어야 했습니다. 이십 일 자유시보 등 대만 언론들에 따르면 대만의 중국 담당 기구인 대륙위원회 이 엠에이씨는 전날 중국군이 이런 무력 시위를 통해 지역 평화를 위협하는 것이야말로 중국이 트러블메이커라는 것을 다시금 증명하고 세상 사람들의 반감을 더욱 키우는 것이라고 강하게 규탄했습니다. 대륙위원회는 국제사회가 최근 수년간 중국이 무력 위협으로 대만 해협의 평화, 안정과 지역 안보를 파괴하는 데 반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대만은 주권 국가로 우호국과 정상적인 교류를 할 수 있는 정당하고 합법적인 권리가 있다면서 대만인은 절대로 무력 위협에 굴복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중국이 군용기와 함정을 이용해 일방적으로 설정한 정치적 프레임을 수용하고 압박하는 것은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중국은 현재 대만의 군사들을 보내 대만 국민들의 실질적인 위협을 주어 곧 있을 대만 총통 선거에서 친중 후보가 당선돼야 대만이 물리적으로 안전해지고 반중 후보가 당선되면 대만에서 전쟁이 날 수 있음을 인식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군사적인 공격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중국이 대만산 망고를 시작으로 대만산 수입을 금지해버리는 이 충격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주펑렌 중국 국무원 대만 사무판공실 대변인은 이날 올해부터 대만에서 수입한 망고에서 검역성 유해 생물이 검출됐다라고 밝혔습니다. 주 대변인은 유해 생물이 유입되면 중국 본토의 농업 생산과 생태 안전에 심각한 위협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 해관총서 이 세관은 이날부터 대만산 망고의 수입 중단을 결정하고 이를 대만에 통보했는데요. 망고뿐만 아니라 대만산 감귤류, 과일, 냉장갈치, 냉동 전갱이의 수입을 중단했고 대만산 폴리카보네이트 제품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가 넘는 이 징벌적 관세를 부과하는 등 대만 경제를 완전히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대만 공격 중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중국은 대만과 수교한 열세 개 나라들의 돈을 뿌려 이 친중국 성향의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게 한 후 대만과 교역을 완전히 끊어버리도록 하는 충격적인 일을 벌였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중미 유일의 대만 수교국인 과테말라에서 이 친중국 성향의 이 베르나르도 아레발로가 차기 대통령에 당선됨에 따라 대만에서 과테말라마저 각국의 대만 단교 후 중국 수교 전례를 따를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온두라스가 대만과 단교하고 중국과 수교한 뒤는 과테말라가 중미에서 단 하나 남은 대만 수교국이라는 점에서 과테말라까지 이탈할 경우 대만 외교 입장에서는 뼈아픈 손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십 일 외신에 따르면 외교관 출신인 아레발로 당선인은 당선되면 중국과 더 긴밀한 관계를 추구할 것이라 대놓고 선포했기 때문에 이 대만과의 단교는 사실상 정해진 수순입니다. 중국은 대만 내 여론마저 조작하고 있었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사이버 수군으로 불리는 사이버 여론몰이 집단을 동원해 차이잉원 대만 총통과 수전창 전 행정원장의 페이스북을 상대로 여론 조작을 했다고 대만 중앙통신사 등이 보도했습니다. 대만 사이버 안보 당국은 중국 사이버 수군이 차이 총통과 수 전 행정원장의 페이스북을 상대로 부정적인 글을 올리기 등에 사용한 팔백이십오 개의 비정상적인 계정을 발견했습니다. 예를 들면 중국의 사이버 수군은 차이 총통 등의 페이스북 페이지에 다른 사람 페이스북 계정을 도용해 너희가 미국의 총알받이인지 우크라이나와 비교하라 라는 등의 비방의 글을 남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중국 공산당은 지난 십일월 치러진 대만 지방선거 과정에서 사이버 수군을 동원해 광범위한 여론 조작에 나섰다고 대만 현지 언론은 전했습니다. 중국의 사이버 수군이 여론 조작에 나서는 주요 주제는 주로 대만의 인플레이션과 농수산물의 대중국 수출 어려움, 중국의 대만을 겨냥한 군사훈련 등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대만이 칼을 빼들었습니다. 대만 정부는 대만이 유사시 한국군을 들여올 수 있다는 폭탄 발표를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방부 관계자는 최근 정부는 대만 주변 정세를 면밀히 주시하며 국가 방위태세 유지를 위한 방안에 대해서는 다각도로 준비하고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한국은 대만과 비수교국으로 상호방위조약 등도 전혀 체결하지 않은 관계이지만 대만이 최근 한국에 파격적인 제안을 해왔고 이에 응답하겠다는 뜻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만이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이 천문학적인 규모의 국방비를 책정하고 한국산 무기로 대만군을 도배시킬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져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대만이 미국 무기도 아닌 한국 무기로 대만군 전체를 도배한다는 과감한 결단을 내린 이유는 바로 최근 한국과 유럽 최대 방산업체의 초대박 계약 때문이었습니다. 마크 석고 비에이이 시스템스 부사장은 레이저 등 미래 전자전 무기체계를 도입하고 있다. 한국이 최고의 파트너다 라며 한국의 미래 무기 기술에 대해 극찬했습니다. 이 비에이이 시스템즈는 영국의 항공방산업체로 유럽 최대 규모이자 세계 최대 규모로 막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전 세계 무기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국 위성 제조사마저 사들이며 규모를 더욱 빠르게 늘려나가고 있는데요. 세계 일 위 방산회사가 한국의 미래 무기 기술력이 세계 최고라 인정하며 한국에 올인하겠다는 파격적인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세계 일 위 방산업체 비에이이가 가장 강조한 미래의 가장 중요한 무기이자 다른 모든 무기들을 순식간에 무력화시켜버리는 강력한 무기, 바로 레이저 무기인데요. 지난달 이십육일 국방과학연구소가 시험평가를 진행해 국방부로부터 전투형 적합 판정을 받은 레이저 무기는 드론 공격의 가장 효율적인 대응 방안으로 꼽히는 무기입니다. 이 기술적 성숙도가 현재보다 월등히 높아지는 이천삼십 년대에는 이 드론뿐만 아니라 전쟁의 판도를 바꾸어 놓는 게임 체인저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레이저 무기는 고출력 에너지를 직접 표적에 집중시켜 파괴하거나 무력화하는 기술입니다. 레이저 또한 빛이기 때문에 간섭성, 지향성, 응집력 등 과학적 특성을 가집니다. 특히 지향성을 가진 레이저는 렌즈를 통해 매우 작은 범위로 집중할 수 있고 그 지점에서의 에너지 강도는 면적 대비 매우 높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출력 레이저 무기의 원리와 직접적으로 연계되어 있습니다. 레이저 무기의 장점은 우선 초당 삼십만 킬로미터를 이동할 수 있는 이 지향성 에너지를 이용함으로써 마하 팔 점 영의 극초음속 미사일 등도 쉽게 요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둘째, 레이저 무기는 고에너지를 집속해 개인 소총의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환보다 작은 영역에 대해서도 표적을 구분해 파괴할 정도로 정확합니다. 셋째, 일 회 발사 비용이 천삼백 원 정도로 휴대용 대공 미사일인 신궁, 이 신궁은 한 발에 이억 원, 그리고 피에이씨 쓰리, 이는 한 발에 팔십억 원 등과 비교해 매우 경제적입니다. 넷째, 기관포나 대포처럼 별도의 탄약 없어도 전기만 공급하면 운용이 가능하며 낙탄에 따른 지상의 부수적인 피해 우려도 적습니다. 즉 중국이 수백조 원을 들여 대만을 공격할 때 대만은 한국의 레이저 무기로 단돈 몇백만 원으로 중국군을 전멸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천구백구십구 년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가 레이저 무기 개발을 시작해 올해 시험평가 완료까지 이십사 년이 소요됐습니다. 이번 시험평가에서는 레이저를 삼십 회 발사해 삼 킬로미터 밖에 있는 무인기 서른 대를 모두 맞춰 백 퍼센트 정확도를 기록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동안 세계 최고의 미래 무기기술 보유국으로 꼽힌 이스라엘의 아이언빔과 비교해도 한국의 레이저 성능이 압도적으로 우월한 것으로 나타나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